벨로스터 N에는 순정 타이어 십구 인치에 피렐리 피제로 이삼오 삼오 십구 고성능 스포츠 타이어가 끼어 있습니다. 이 고성능 순정 휠 타이어를 빼고 십팔 인치 이삼오 사공 십팔 넥센 에스유알 포지 타이어를 끼우겠습니다. 소위 썰포지, 썰사지라고 이야기합니다. 경량 너트라 토크렌치로 체결해 주었습니다. 일반은 그냥 임팩으로 하는 게 빠르고 좋습니다.
바깥 끼었습니다.
포천까지 올라가는 길이 이십사 시간 내구레이스급입니다. 거리가 멀어서 밑에 지방 사람들은 힘이 듭니다. 서울의 새벽을 맞이하니 신기합니다.
포천 레이스웨이에 도착했습니다. 자, 베렌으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이요.
사랑해요.
아휴, 덥다.
에어컨 틀자.
근데 이, 이 순정 시트가 약간 좀 포지션이 별로다.
아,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금아입니다. 먼저 한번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영찬 선수입니다. 에어컨을 틀고 달리겠습니다. 김영찬 선수
안녕하세요.
지티원 클래스, 아, 챔피언 해야지.
해야죠.
예. 아, 멀리 왔는데 이렇게 뭐 타이트한 주행은 아니라도, 예, 맛보기 주행이라도 이 포천 레이스웨이에서 어, 하게 되어서 정말 기분이 좋네요. 맞죠?
좋습니다.
여기 포천인데 창원에서 올라오는 게 르망 이십사 시 내구 레이스급이다.
와,
괜찮아.
차량들 코스인합니다.
너무 힘드셨을 것 같은데요.
다들 처음 오는 서킷이고 그래서 부드러운 주행과 감으로 운전을 하겠습니다.
네, 여기 포천 트랙이 다들 처음이시기 때문에 일단 트랙 익히신다 생각하시면서 천천히 주행하시고요. 조금씩 그 페이스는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롱비치네. <laughs> 어?
<laughs> 아, 롱비치.
롱비치.
여기가 생각보다 폭도 되게 좁네요.
음. 잘못하면 저, 저 깻잎, 깻잎 들, 들깨 밭에 나가봅니다.
네. 버, 버지로 바로. 어,
고소하게 나가볼 것 같은데.
<laughs>
자, 브레이킹은 지금 야, 왼발 브레이킹을 하고 있습니다. 양발 운전, 논란이 되고 있는 양발 운전. 서킷에서는 해야 됩니다. 와, 이래 계속 돌아오면 안 되는데.
페이스 올려주시겠죠?
다음 바퀴부터는 페이스를 좀 올릴 건데요. 여기 이제 마지막 코너를 지나서 시케인 지나서부터는 이 포천 트랙에서 가장 긴 직선 코스인데, 여기서 이따가 가속하실 때는 오늘은 목적이 랩 타임을 단축시키기 위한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시케인을 완전히 다 빠져나와서 이 직선 구간에서부터 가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순정 휠에 고성능 피렐리 스포츠 타이어도 좋지만 안정적인 주행과 조금 더 효율적인 주행을 위해 그립력이 더 좋은 십팔 인치의 넥센 썰포지 타이어를 장착하였습니다. 얼마 전에 쿠폰으로 교환한 순정 오일 그 상태입니다.
순정, 순정 패드다. 순정 패드.
아,
응. 저 다 레이싱 패드다.
자, 차량 간격 한 다섯 대 정도 간격 유지하시면서 조금씩 페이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정 패드도 생각보다 괜찮아서 프로텍만 아니면 뭐,
응.
차량 제어 장치 끄시면 안 됩니다.
끄지 말라는데. 캘까?
네?
한 개만.
켜요?
왼쪽 차량, 차량 제어 장치 활성, 활성화 해주세요.
아,
다 꺼놨는데.
내가 낸데 하고 까불면 안됩니다. 단체 활동에서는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서킷 자체는 되게 재밌게 생겨서 어택하면 엄청 다를 것 같아요.
응. 전화 왔다.
운전할 때는 전화를 받으면 안됩니다. 블루투스는 괜찮습니다.
지금 마지막 한 랩 돌고 pit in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불로 맵을 잘 모르니까 맞지?
네. <laughs>
아, 기가 막히네.
여기서 잘못하면 저리 날아가겠다, 맞지?
<laughs> 그니까.
네, 여기 직선 코스 끝나고서부터 충분히 감속하시고 우측 방향 지시등 켜신 후에 바로 pit in 하겠습니다.
됐다.
아, 벌써 끝났습니다.
바지센터입니다. 전 차량 pit in 하세요.
와, 온도. 이래 살 탔는데 이빠이 올라오네.
오, 많이 올라갔네요. 생각보다.
그 유튜브 촬영은 어떻게 진행하실 거예요?
아, 그냥 이 주행 그냥 타이트하게 말고 한 이 정도, 이 정도에서 조금 더 해갖고 한,
네. 이 차량은 요 한 대만 들어가시나요?
예, 예, 제 차만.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최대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네, 안전하게 뭐 한 두세 바퀴 타세요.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
예, 예.
안전하게만 너무.
오, good.
네, 벨로스터 N 차량 지금 유튜브 촬영 진행 들어갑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와.
네, 코스인 하셔도 되세요.
예. 한 바퀴는 부드럽게 돌자.
네.
괜찮아. 옆에 타니까 괜찮나? 형님은 옆에 타니까 오바이트 쏠릴 것 같아가지고.
음, 아, 근데 전 많이 타봐서 괜찮습니다.
아, 괜찮나? 와, 형님 백 퍼센트 옆에 탔을 때 진짜 밥 못 먹다.
네.
그가 올리고 운전을 하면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와. 아, 근데 여기는 풍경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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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치가.
네.
야, 경치가 막 기가 막힙니다, 지금.
와.
드라이브 해러 왔습니까?
그 이제 이 서킷이 익숙한 서킷이 아니라서 지금 뭐 브레이크 포인트라든지 이런 거는 뭐 정확하게 지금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냥 감으로 안전하게 탑니다.
서킷의 습득이 가장 중요하지.
네, 맞습니다.
있잖아. 정확한 포인트하고 맞지?
그쵸.
그게 있어야 정확한 선회로 최소한의 초가 나오는데 지금은 조금
창문 올리자, 창문.
요 겁난다.
맵을 모르니까 형님도 겁이 나서 못 밟겠다. 언더다. 와, 그냥 쉽게 돌아갈 줄 알았더만 확 꺾이네.
개언더.
브레이킹이 중요한 트랙 같습니다.
어. 와, 이 조금만 더 하면 저 날라가 볼 것 같아가지고. 들어갈까?
아, 한 바퀴 더 타실래요?
응, 한 바퀴만 더.
조금 타다가 쿨링하면서 들어가시죠.
응. 와, 요 코너 요 겁나네.
어, 이 장난 아니네요.
맞아요.
네.
말리면서 이쪽으로 또 틀어야 되거든.
그렇죠.
와, 뒤에가 돌아간다. 요도 억수로 빡시고,
네.
요도 빡세다.
코너 하나하나가 다 어려운 것 같은데요. <laughs>
요도 가고.
벨로스터인 차량 피트인 하세요.
예. 쿨링하자.
예.
이거 아까 바뀌었거든. 미?
이게 좀 더 확실하게 제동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 쿨링은 뭐 떼놓고 해야 되겠다. 씨. 요 까딱하면 논에 나른다 이거.
<laughs>
지금 주행 중인 벨로스텔 피팅하세요.
네, 확인했습니다.
와, 진짜 위험한 코스들이 많네.
네, 트랙을,
와, 빡신데 조금 재밌는 코스입니다.
아, 맞습니다. 좀 더 외우고 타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이거 좀 시동 좀 걸어놔야 되겠다. 맞지?
오일 온도가 백이십 도 정도 이상 올라가는 일상 주행이 아닌 비정상적인 이런 주행에서는 서행 후열을 안 했다면 정차 후열을 한 삼
네.
와, 열봐라.
분 정도 해주시면 좋습니다.
와,
엔진 온도 조금만 내라자. 오일 온도.
재밌게 잘 탔습니다.
아이고, 고맙다 영찬아. 화이팅.
화이팅!
협조해주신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빨라질 수 있습니까?
맞아.
아이레이싱을 많이 하면 됩니다.
와, 레이서가 되려면
저는 아이레이싱을 해서 잘 됐습니다.
야, 지티원 클래스 김규민 선수였습니다. 김영찬 선수, 어째 하면 빨라, 빨라지는가 빨리 좀 해봐요.
어, 심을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아, 이 전부 다, 와, 이 우리나라 이, 음,
<laughs> 아, 열심히 많이, 어, 그리고 공부해서 타시면 됩니다.
저 열심히 해갖고 십 년 뒤에는 베스트 드라이버. 울산디아 송민규 선수. 자, 어떻게 하면 빨라지는지.
반갑습니다.
아.
저 느려가지고 할 말이 없네요.
어. <laughs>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심 레이싱 하십시오. 아이레이싱 추천.
네, 아, 전부 이 선수분들이 시뮬레이션을 추천을 합니다, 여러분들.
금아Tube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때까지 포천, 아, 레이스웨이에서 서킷 주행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문화가 조금 더 활성화되고 그래야 어, 자동차 문화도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겠습니다. 안녕!